안녕하세요. 당진 행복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농막 놓으시고 농사 짓기 좋은 당진 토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충남 당진시 정미면 수당리에 위치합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중에서 농업보호구역이고요. 총 토지 면적은 215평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현재 전체 토지 모두 밭으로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매매가는 6,020만 원입니다. 이곳은 마을 버스도로에서 약 400m 거리에 있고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을 도로와 길게 접해 있는 현황인데요. 양쪽으로 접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토지 이용이 편리한 위치이고요. 네, 가까운 곳에 아담한 저수지도 있습니다. 전체적인 토지의 방향은 남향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현재 모두 밭으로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단점도 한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까운 곳으로 해서 네, 우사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냄새가 많이 나지는 않았습니다. 영상을 찍으면서 가까이 소가 몇 마리 있나 가보았는데요. 현재는 2마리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총토지 215평입니다. 농막 놓고 농사 지으시기에 매우 좋은 현황 좋은 당진 토지입니다. 네, 이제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네, 하얗게 비닐이 씌어진 토지가 오늘의 토지입니다. 토지의 가장 동쪽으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도로와 그리고 본 토지 사이로 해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거와도 접해 있는 현황입니다. 네, 이제 반대쪽으로 가보고 있고요. 토지의 서쪽으로 가보고 있습니다. 전봇대를 기준으로 해서 네, 서쪽의 모습인데요. 도로보다 아주 약간 약간 높은 지형입니다. 그렇다 보니 밭으로 이용하시기에 매우 좋은 현황으로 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토지는 농막 놓으시고 농사짓기에 매우 좋은 현황의 토지입니다. 오늘 보신 당진 토지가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더욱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